한때 연예계 인꼬부부의 대표주자였던 안재현과 구혜선. 안재현은 구혜선과의 결혼으로 사랑꾼 이미지를 얻었고 그로 인해 승승장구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오래가지 못했고 진흙탕 싸움 끝에 파경을 맞이했습니다. 그런 두 사람의 불미스러운 이야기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떠들썩한 이혼 논란 이후에도 구혜선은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구혜선과 다르게 안재현은 꽤 오랜 시간 휴식기를 가졌는데요. 긴 휴식기를 끝내고 신서유기 스프링캠프로 복귀를 알려온 안재현. 하지만 기쁜 소식도 잠시, 안재현의 복귀 소식에 찬물을 끼얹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유명 여배우 A씨의 진술서. 이는 구혜선과 절친한 친구로 알려진 톱스타 A씨의 이름으로 작성된 사실확인서로 구혜선 이혼의 증거를 주기 위해 절친인 A씨가 작성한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확인서에는 당시 유부남이었던 안재현이 드라마 뷰티인사이드 작업 당시 함께 일한 여성과 연인처럼 신체 접촉을 하는 등 부적절한 관계였으며 A씨가 이를 직접 목격했다는 내용입니다. 이런 논란이 확산하자 구혜선은 진술서를 작성해준 친구가 피해를 받는 상황을 원치 않는다. 친구가 불이익이 생기지 않길 바란다는 입장을 알렸습니다. 또한 이미 모든 것을 용서했고 과거의 잘못은 지난 일이니 여러분들이 품어주시길 바란다며 전남편 안재현을 향한 마음을 간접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오랜만에 복귀 소식을 알린 안재현에게 이번 사건은 큰 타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사실확인서 의혹이 정리되길 바라며 두 사람은 아픔을 딛고 각자의 자리에서 활약하며 좋은 모습 보여주길 바랍니다.